안녕하세요. 저는 증평에 살고 있는 구명순이고요. 나이는 육십구 세입니다. 네, 제가 태어난 게 증평이고 다시 서울로 올라와서 공부하고 직장생활하고 결혼생활하고 여기 내려온 지가 이십오 년, 아 삼십 년 되네요. 저 아들만 둘이에요. 딸을 못 낳았어요. 아쉽죠? 저희는 육남매예요. 오빠가 위로 셋이고 제가 큰딸이고 밑으로 여동생, 남동생, 제가 중간이죠. 오빠 셋이 태어나고 제가 태어났을 때 엄마는 욕심이 많아서 또 아들이길 바랬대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네가 태어나서 너무 좋았다고 말씀하셨어요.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제가 어른이 돼서 제가 이제 딸이 없고 아들만 기르니까 아버지 말씀이 너는 어떡하냐, 딸이 없어서 이러셨어요. 그러면서 나는 네가 태어났는 날 무지 기쁘고 좋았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 어린 시절은 제가 여기서 자라면서 옛날 같으면 뭐 가을철에 되면 메뚜기 잡으러 가고 봄 되면은 뭐 그냥 그저 그냥 오빠 따라다녔어요. 여름에 장마철이면 미꾸라지라고 그러죠. 그거 잡으러 가면 쫓아다녔고 가을에 메뚜기 잡으러 가면 쫓아다녔고 그래서 놀란 적도 많아요. 그때는 뱀이 왜 이렇게 많았어요? 뱀도 보고 놀라고 오빠는 많이 잡아도 저는 조금 잡아가지고 또 엄마한테 혼난 적도 있고 그랬어요. 안 하셨어요. 그냥 말씀이 거의 없으신 편이고 옛날 같으면 아버님들 거의 나가서 이제 일하시니까 아침에 나가시면 저녁에 오시고 근데 지금 기억에 남는 거는 여기 증평이 굉장히 질었어요. 비가 오면 정말 장어 없이 살 수 없는 그런 지방이었어요. 제가 이제 삼 학년 때, 여동생 일 학년 때 아버지가 월급 타가지고 저는 파란 장화고 동생은 노란 장화를 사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받는 순간 너무너무 어린 마음이었는데 기뻤고 아 빨리 비가 왔으면 좋겠다 기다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생생해요. 그 기억만큼은. 그때가 너무 좋았나 봐요. 제가 어릴 땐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육남매다 보니까 그리고 가정이 뭐 여의치 않으니까 오빠는 대학을 보내도 딸은 대학을 보낼 생각을 안 하시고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제가 여상 나왔으니까 취업을 해서 직장생활하고 그 대학원 꿈을 못 꿨죠. 그래서 선생님도 꿈을 못 이뤘어요.
아, 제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제 직장 생활 오래 하면 결혼하면 직장이 끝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직장은 끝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결혼 생활에서 가정의 현모양처가 되겠다라고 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가 보험회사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일 년 만에 지도자가 됐고, 그 다음에 거기에도 이제 뭐 그 교육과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빠른 승급을 해서 교육실에서 지도자 양성 교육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소장을 했어요. 그래서 소장 생활 하면서 제가 그때가 가장 봄날이었어요. 저는 너무 신났고 사람을 만나서 상담하는 게 사실은 쉽지만은 않지만 저는 즐겁게, 그리고 제가 이제 가정경제를 상담한다는 생각으로 그런 걸 했는데 그때 당시는 보험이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었어요. 인식도 안 좋고 그 다음에 그 저축하는 제도가 보험은 장기적이라 너무 어려운 시대였는데 저는 즐겁게 했어요. 그래서 소장 생활 하면서 제가 이제 교육 담당을 해가지고 교육실에서 교육을 시키고, 그러니까 어린 꿈은 선생님이었는데 성인이 돼서는 이제 지도자 양성길에서 제가 이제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 있었고, 나중에 이제 보험소장, 영업소장을 하고 했어요. 근데 결혼 생활에서 이제 아이들 크고 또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 없이 우리가 이제 신앙적으로 이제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정말 잘 자라줬어요. 아들만 둘인데 그 아이들 둘은 이제 군대 제대에 갔다 와서도 남들이 봤을 때는 아, 참 잘 컸다 했는데 제가 키운 게 아니고 이제 신앙 안에서 할머니가 키웠기 때문에 저는 정말 그게 우리 아이들을 키운 보람이 있다라는 생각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재밌었던 거는 가족끼리 여행을 참 자주 갔었다는 거, 그게 보람된 일이었어요. 아, 친구 소개로 만났어요. 친구 소개로 만났는데 그때 이제 남자가 어, 서른하나, 제가 스물일곱. 제 또래에서는 다른 아이들은 다 스물셋, 넷이면 다 갔어요. 근데 저는 늦은 거죠. 이제 서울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보다는 늦어요. 지금 현재도 다른 아이들은 뭐 증손본 애도 있어요. 딸이 시집 가가지고 애기 낳은 애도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손자, 손녀 받고 아직 하나는 안 갔지만 그때 당시에 다른 아이들보다는 참 잘 키웠다 하는 거 하고, 남들이 인정했어요. 제가 인정하는 게 아니고, 아니 엄마는 그렇게 바쁘게 생활하는데도 아이들은 참 잘 키웠다 이런 말을 들어서 보람 있었고, 그다음에 남편은 마찬가지 그냥 인물만 봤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스물일곱이 됐어도. 근데 우리 신랑도 마찬가지래요. 조건 하나도 안 따졌대요. 그럼 왜 했냐 그랬더니 말을 해보니까 아, 너무 똑똑해서 자기는 사회성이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별로 안 했는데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하면 마누라감으로 똑똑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저를 결혼을 하게 됐대요.
아, 정말 제가 이제 인물 보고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막내이면서 자상하고 그런 장점인데 단점은 친구 너무 좋아하고 바깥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힘들었어요. 그 바깥 좋아한 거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술을 좋아해요. 근데 그렇다고 많이 먹고 술 조정하는 건 없고 그냥 즐기는 음주 가무자예요. 그래서 그때가 좀 많이 속상했고 현재도 술을 못 끊더라고요. 그게 좀 저한테는 좀 애로사항이었어요. 저는 그때 직장생활 했으니까 저도 이제 아마 그래서 그게 습관일지도 모르죠. 저도 마찬가지로 늦게 퇴근해서 오고 자기도 이제 퇴근했다가 친구들 만나서 한잔하고 이제 아이들은 할머니가 봐주고 그런 기간이었기 때문에 저도 힘든 건 없었는데 퇴직하고 나서 힘들었어요. 퇴직하고 이제 둘이 뭐 산에를 가자고 했는데 등산은 안 가고 산에는 안 가고 매일 나가는 게 술이었어요. 그래서 속상했어요. 아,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저희가 이제 천주교, 구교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엄마 따라서 성당 가서 이제 그게 신앙도 어떻게 보면 습관일 수 있어요. 어려서부터 다녔기 때문에 당연히 성당을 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우리 아이들도 태어나면서 바로 유아세례 하고 성당에서 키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힘들 때문에 이제 뭐 다른 거 아니고 성당 가서 예수님 앞에 대화하고 그 신앙으로 버틴 것 같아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고, 그건 뭐냐? 하느님 백이라고 저는 살고 있어요. 옛날에는 좀 했지만 지금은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성당 활동을 거의 안 하고 못 하는 거죠. 그리고 나와 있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또 여기저기서 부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기록과 아카이빙 활동도 하고 있고, 동네에서는 또 부녀회장을 하고 있고, 또 우리 노인복지관에서는 여러 가지 뭐 선배 시민, 행커니 여러 가지 활동하다 보니까 신앙적인 활동을 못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의 그 시기적으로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열심히 일할 수 있을 때 오십 대, 육십 대에 성당에서 이제 일을 했고, 뭐 그게 다른 일이 아니라 서로 이제 봉사활동 할 수 있는 거고요. 기도생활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였고, 지금 현재 생활은 거의 봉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퇴직하면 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삶으로 봉사단체에 지금 이제 몇 군데에서 봉사를 하고 있어요. 큰아들이 쟤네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나가지고 연애를 십 년 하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얘네가 결혼하면서 이제 약속을 하기를 자녀는 둘 만난다 그래서 제가 아니야, 하나 둘이면 너 나밖에 몰라. 하나를 더 낳아서 우리라는 공동체를 만들고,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삼위일체를 말을 하거든요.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너네도 가정, 성가정 만들려면 셋은 낳아야 돼 이랬는데, 아들이 요즘에 이제 교육비가 많이 들잖아요. 엄마 교육은 누가 시키고요? 그래서 하느님이 안 시키면 내가 시킬게 이래가지고 했는데 정말 우리 아이들이 셋을 낳았어요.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며느리가. 웬일로 셋을 낳냐 했더니 큰애를 딸을 낳고 둘째 아들을 낳는데 아이들 노는 모습을 보니까 전혀 반대인 상황에서 등을 돌리고 놀더래요. 하나는 블록을 갖고 놀고 남자아이는, 근데 여자아이는 인형을 갖고 놀고. 근데 그때 며느리 그 머리에 어? 하나가 더 있으면 셋이면 더 재밌게 서로 보고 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한참 있다가 아들이 전화가 왔어요. 난 아들이 뭐 승진을 했나? 막 진급을 했나? 막 이렇게 생각을, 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막 이렇게 했더니 엄마 기뻐하십시오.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근데 그냥 셋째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게 정말 어떤 뭐 진급, 승급보다도 저는 정말 아이들이 셋을 낳기를 원했기 때문에 어, 너무 잘했다. 정말 축하한다. 근데 지금 우리 셋 아이들이 그 부모한테 좋은 게 코로나 때 엄마 아빠가 힘들지 않았대요. 자기네끼리 놀아서. 근데 우리 조카 아이는 하나만 키우는 아이는 너무 힘들었대요. 엄마 놀아달라고 하니까. 근데 얘네는 엄마 아빠 놀아줄 게 아니라 자기네 셋이 노르니까. 정말 우리 신혼 부부들한테 전하고 싶은 건 셋을 낳아라. 막 이렇게 홍보하고 싶어요, 저는. 그게 정말 우리 아이들에 대한 보람이었어요. 아니, 나는 걔네들이 또 이름을 한글로 줬어요, 다. 사랑 한결 고운이에요. 걔네들 저기 가훈을 갖다가 너네는 언제나 사랑으로 한결같이 고운 마음으로 살아라. 너무 예쁘잖아요. 그 큰아이가 사랑이라는 이름을 짓게 된 거는 이월 십사일 날이에요. 그날이 원래는 뭐 안중근 서거 날인데 우리 신앙적으로는 발렌타인 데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아이가 신앙적인 이름도 발렌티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글로 셋을 다진 거예요. 그래서 사랑, 한결, 고운. 그래서 너무 이쁘죠. 아이가 아니라 결혼 안 한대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말이 형이 셋 낳았으니까 엄마는 다 이뤘으니까 나한테 기대하지 말래요. 안 간대요. 마흔인데. 요즘 이제 백 세 시대니까 마흔 뭐, 누구 진성 씨는 뭐 육십에 결혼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뭐. 복지관에서는 제가 이제 선배시민 활동하고 풍물이라는 우리 천둥소리 동아리 모임이 있어요. 복지관에서 지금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이제 하면서 봉사를 실제 나가요. 이게 이제 실제 이제 두 번 나간 곳이 이제 재가복지센터, 어르신들 치매 노인하고 어, 하는데 정말 가서 우리가 봉사를 해보니까 우리도 좋지만 그분들을 보면서 어차피 우리의 노후예요. 그게 우리가 가는 곳인데 미리 가서 아 그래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이제 적응하면서, 근데 어느 때는 속상할 때 있을 때 너무 친한 분이 인지 능력 없는 상태에서 있을 때 마음이 좀 짠하고 아 정말 이걸 또 해야 되나 그러다가 아니야 즐겁게 해드리려면 해야지 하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노인이라고 지금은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노인이 지금 노인이 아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우리 백 세 세대를 살고 가기 때문에 팔십, 구십도 청춘이에요. 이제 그 나눠보면 이제 청년, 중년, 장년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 동년배 육십 대, 칠십 대 노인이 아니다. 이제 선배 시민으로서 우리가 뭔가 앞에서 미래 지향적인 걸 할 때 후배들이 본볼 수 있는, 그게 저는 이제 모토가 봉사활동, 남을 배려하면서 봉사활동을 하면 아 노인들도 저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구나. 이제 근력이 돼야지 하는 거죠. 그건 건강해야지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계속 움직이면 제가 생각에는 건강해져요. 근력이 좋아져요. 그래서 동년배라도 건강을 생각해서는 봉사활동을 하면 그 봉사활동하는 정신이 곧 정신 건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동년배나 후배들한테 나를 위하기도 하지만 남을 위한 봉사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엠지 세대 그러면 뭐 우리가 인내심이 없고 끈기가 없고 직장도 옛날하고 다르게 이제 한 직장이 아니고 많이 옮겨 다니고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생각해보면 이제, 이제 환경적인 정서도 있지만 인내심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후배들한테 좀 더 참고 기다리는 인내심 좀 길러줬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근데 요즘 저 동년배지만 동년배가 아닌 정말 선배심으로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유튜브도 저는 이제 이게 이제 교육을 통해서 아, 이게 어떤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걸 먼저 생각했어요. 저희 동네에 이제 우리 입장들이 원도심이다 보니까 주택이 많고 어른들이 많아요. 팔십, 구십 지금 이런데 아, 저분들을 기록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영상 자서전 교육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이제 배우고자 그래서 유튜버 교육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봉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그동안에 뭐 살면서 왜 힘들지 않았겠어요? 많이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 그래도 이제 항상 제 옆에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힘을 갖고 살아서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지금 노년이 저는 인생 이막으로 신나게 빛나게 아름답게 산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 그동안 너 정말 열심히 잘 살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주어졌구나. 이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 귀중하고 저 어느 때 보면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정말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명순아, 너 참 잘 살았고 정말 이제부터는 행복한 시간만 남았다. 그래서 정말 잘 마무리하고 싶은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사랑하고 고맙고 감사하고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